자, 예, 4주차 3강 마지막 강의입니다. 청소년 리더십의 유형과 계발 보겠습니다. 자, 목차 볼까요? 목차가 오늘 공부할 내용들을 보면은 민주적인 리더십, 봉사적 리더십, 그다음에 창의적인 리더십, 생태적 리더십, 윤리적 리더십, 글로벌 리더십까지 총 6가지의 리더십 유형에 대해서 차근차근 하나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민주적 리더십입니다. 우리가 민주적 리더십을 얘기할 때 떠오르는 사람이 우리 히딩크 감독이죠. 이 사람은 선수들 어떤 선후부 간의 위계 질서라든지 상명하복의 엄격한 구조를 함으로써 선수들이 자유로운 마음으로 경쟁을 할 수 있도록 그러한 리더십을 발휘해서 우리나라 2002년에 축구 4강에 그 신화를 탄생하는데 결정적을 했던 분이 히딩크 감독이고, 그가 행했던 일련의 리더십들은 민주적인 리더십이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민주적이란 말 자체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 자, 리더는 구성원의 인간적 존엄성과 인권을 존중하고 양방향적인 수평적인 의사소통을 끊임없이 하면서 가치와 정보를 공유해야 된다. 자, 양방향이 아니고, 아니, 수직적인 것이 아니고 양방향적인 수평적인 의사소통을 끊임없이 하는 거다. 자, 이제 민주적 리더십에서는 권력을 독점하지 않고 혼자 권력을 차지하지 않고 추종자들에게 분산시키며 항상 이제 멤버들의 자발적인 참여를 시키는 것. 이게 바로 민주적인 리더십의 핵심입니다. 자, 참 구성원들이 자발적인 참여와 활동을 하도록 하는 것. 그래서 이제 히딩크 감독도 마찬가지로 정말 선수들이 뭔가 이제 자율성을 바탕으로 순발력도 발휘했었고, 또 정말 푸른 잔디에서 엄청난 그런 이제 영향력들을 그 멤버들이 발휘를 했죠.
자, 리더는 설득과 대화를 통해 구성원들의 에너지를 목표를 향해 직결시키고 다양성과 차이를 고려하여 정책을 펼친다. 자, 이런 자, 민주적인 리더십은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자, 청소년기부터 지속적으로 민주적 리더십 교육을 통해서 민주주의의 가치와 원리를 내면하고 자, 이를 삶 속에서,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도록 해줘야 된다. 그래서 자, 뭐 민주적 리더십뿐만 아니라 다른 리더십도 마찬가지지만은 특히 민주적 리더십 같은 경우에는 청소년기에 잘 우리가 형성을 하고 그런 걸 통해서 일생 살아가면서 자, 민주적인 리더십을 발휘하면서 생활하는 게 필요하다. 이게 꼭 내가 리더가 아니더라도 이런 민주적인 리더십 삶의 태도는 자, 우리 민주주의의 가장 기본이고 토대가 되기 때문에 필요하다고 봅니다. 활동 예시를 보면은 꿈나무 정치 현장 체험 프로그램, 예, 미래 꿈나무에 대한 꿈나무 지도자에 대한 올바른 민주시민의식 및 리더십을 함양하기 위해서 하는 것들, 그 올바른 유권자 의식 및 청소년 리더십 함양 이런 내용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민주적 리더십 살펴보았고요. 두 번째 봉사적 리더십입니다. 자, 우리 이제 봉사적 리더십을 몸소 실천한 사람이 있죠. 자, 20세기 성녀로 추앙받는 테레사 수녀입니다. 테레사 이제 수녀님은 스스로 낮아지라, 가장 낮은 일을 섬겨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런 삶의 지침을 가지고 정말 많은 봉사활동을 해서 세상에서 가장 존경받고 자, 영향력 있는 자, 리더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민주적 리더십보다는 더욱더 다른 사람 위해서 군림하는 게 아니라 민주적 리더십보다도 더욱 낮은 자세로 다른 사람 앞에서 헌신하고 이타심을 발휘한 게 봉사적 리더십입니다. 자, 그린리프는 자, 리더십은 본성적으로 남을 섬기는 사람에게 부여되는 것이라고 주장하면서 봉사적 리더십을 주장했습니다.
저 이제 리더는 이타심을 가지고 추종자의 말을 경청하고 공감하고 무조건적으로 수용해야 된다. 그래서 경청하고 공감하고 무조건 수용하는 거, 정말 이런 것들이 물론 이제 민주적 리더십에서도 어떤 상호 이제 수평적인 의사소통을 하는 과정에서 경청하고 공감하고 수용하는 것들이 필요하지만은 정말 봉사적 리더십에는 더욱더 이제 상대방을 무조건적으로 수용하고 경청하고 공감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 자, 리더는 사람을 돕는 것이지 사람 위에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네, 그래서 봉사성은 리더십의 본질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떤 리더십 간에 이런 어떤 그 봉사 정신이 없으면은 그 리더로서 꽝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떤 리더십을 행사하는 과정에서 이런 봉사하는 마음, 그 다른 사람에 의해서 군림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한테 낮아지는 것, 하심, 나의 마음을 낮추고 정말 상대방을 높이는 그런 자세가 봉사적 리더십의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요즘같이 이기주의와 무한 경쟁, 갈등과 대립이 판치는 세상에서 화해와 평화, 상생과 우정이 넘쳐나게 하기 위해서는 리더가 먼저 봉사적 리더십을 향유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봉사활동은 너무 많이 해보았기 때문에 자, 그런 어떤 봉사활동들을 통해 가지고 우리는 자연스럽게 봉사적 리더십을 형성해 왔고, 앞으로도 우리 청소년들에게 다양한 어떤 활동, 봉사활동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봉사적 리더십을 함양할 수 있도록 안내하고 조언하는 그런 청소년 지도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이제 전 슬라이드에 설명한 봉사적 리더십과 자, 민주적 리더십은 그야말로 리더십 유형과 중에서 가장 어떤 기초적인 리더십들인데, 그 기초란 것은 가장 기본이 되는 리더십 때문에 중요하고, 여기 있는 세 번째 이제 창의적 리더십부터서는 정말 기본적인 리더십과 더불어서 지금 현재 우리 정보사회를 살고 있는 우리 청소년들에게 창의적 리더십은 더욱 중요해지고 있죠.
산업사회의 자본을 대신하여 지금 이제 우리 정보화 사회에서는 새로운 아이디어와 상상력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사회 발전력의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예, 자, 창의적 리더십은 창의성을 바탕으로 새로운 변화를 주도해 나가는 거. 예, 리더가 뭔가 새로운 것에 대한 도전이 없고 어떤 새로운 것에 대한 큰 전환적인 사고가 없으면은 리더로서 자질이 꽝이겠죠. 예, 지금 그야말로 이제 잠을 자고 일어나면은 새로운 지식이 쏟아지고 새로운 정보가 쏟아지는 상황에서 뭔가 창의적이고 뭐 도전적이고 그런 어떤 그 진보적인 사고를 하지 않으면은 리더로서 살아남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정말 우리 청소년들에게도 창의적인 리더십을 개발하기 위해서 창의성을 향상시키는 학습 또는 프로그램을 꾸준하게 제공을 해야 된다. 자, 이제 창의적 리더십을 개발하기 위해서 우리 생활 속에서 우리 청소년들은 청소년뿐만 아니라 우리 이제 지도자, 당사자들도 자, 이런 태도가 필요합니다. 상식적이고 당연한 것에 대해서도 항상 의문을 가지는 것, 사소한 아이디어라도 메모하는 것, 관련이 없는 것들을 연관시켜 보는 것, 자, 일상적인 방법을 뒤집어서 시도해 보는 것, 뭐 이제 실수에 대해서 타인의 평가를 두려워하지 말고 항상 새로운 것을 시도해 보는 자세, 미래지향적인 사고를 하는 것, 그리고 실험 정신과 개방적인 사고를 가지는 것 등을 생활할 필요가 있다는 것. 자, 창의적 리더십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우리 인간은 어떤 생태계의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아있는 유기체로서 정말 자연의 일부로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이제 지금은 공해와 기술 문명의 발달로 인해 가지고 엄청난 인간에게 해로운 그 자연 파괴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그 생태적 리더십을 갖는 거는 이제 우리의 생존의 문제가 걸린 거죠. 그래서 단순하게 어떤 생태계를 보존하고 자연을 보존하는 그런 차원을 넘어서서 생태적 리더십을 갖는 것은 우리의 어떤 자연에서 우리가 살아남고 생태계에서 살아남는 그런 생존의 문제이기 때문에 더욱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생태적 리더십의 내용에는 생태계 한 부분으로서 인간 존재에 대해서 인식하고 지속 가능한 관점에서 생태계의 이용, 신생태적인 인식과 가치관 변화, 신생태적인 생활습관 등이 포함된다. 그래서 정말 이제 뭐 우리가 이제 생태 따로, 생태 따로, 그리고 우리가 발전시키는 문명이라든지 문화 따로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지금까지 우리가 이렇게 살아왔는데, 이제는 우리가 생태 속에서 우리 문명하고 생태가 같이 어울리는 것, 이런 어떤 공존하는 것, 이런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생태적 리더십을 기르기 위해서 생태 교육, 생태 참활동 등이 활성화될 필요가 있습니다. 청소년들에게 뭐 숲해설가 어떤 자격을 갖추게 하는 이런 프로그램도 어떤 생태에 대한 자연 환경에 대한 소양을 높이도록 하기 위해서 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의 좋은 예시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윤리적 리더십입니다. 자, 예전에 이제 우리 맹자가 얘기하기를, 자, 천하를 호령하려면은, 천하를 얻으려면은, 덕을 갖춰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자, 덕을 갖췄을 때, 정말 천하를 호령할 수가 있고, 리더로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일찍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덕이란 것이 이 용기, 절제, 관용, 정직, 성실, 정의, 이런 것들이 다 덕이지 않습니까? 이런 것을 갖추었을 때만이 리더가 될 수 있다는 거. 자, 좀 더 자세히 볼까요? 자, 윤리적 리더십은 리더의 행위와 자질 두 가지 측면에서 관련이 된다. 먼저, 자, 리더의 행위가, 자, 윤리적이어야 한다. 행동 자체가 윤리적이어야 할 거. 또 리더 자질을 중요시하는 입장에는 행위보다 덕성을 갖춰야 된다. 덕성은 방금 얘기했듯이 용기, 절제, 관용, 정직, 성실성, 공정, 정의, 인내, 자비 등 겸손 등과 같은 덕을 함양하면서 갖추게 된다. 자, 이러한 덕성은 후천적인 노력과 학습에 의해서 길러집니다. 자, 윤리적 리더십은 행위가 도덕적 법칙에 어긋나지 않아야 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익이 될 뿐 아니라 덕성을 향해야 된다. 그래서 정말 행위도 중요하고 또 그 행위를 하는 사람의 어떤 덕성도 바라야 된다는 거.
자, 이런 도덕적 감성이 풍부한 청소년기부터 체계적인 교육과 프로그램을 통해서 자, 윤리적 리더십을 개발해야 한다. 그래서 뭐 모든 리더십이 자, 윤리적 리더십뿐만 아니라 민주적, 뭐 생태적, 봉사적 리더십, 자, 이런 것들이 다 청소년기부터 일찍이 하는 게 그게 어떤 내면화 되기가 쉽기 때문에 이런 개발들을 일찍 하는 게 좋다는 거. 몇 번 강조해도 이제 무리가 아닙니다. 자, 청소년의 윤리적 리더십을 개발하는 방법으로 도덕적 딜레마 상황을 제시하고 토론 등 역할극, 도덕성 향양 캠프 등을 실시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글로벌 리더십입니다. 글로벌 리더십, 사실 제가 이제 뭐 4주차 강의를 하면서 오늘까지 강의를 이제 마지막 4주차 3강까지 하면서 코로나 얘기는 별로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하지만 이 시점 제가 글로벌 리더십을 얘기하면서 코로나 좀 얘기를 해야겠는데요. 자, 이게 이제 글로벌 리더십이라는 게 청소년이 자신의 꿈을 펼치고, 꿈이라는 게 어떤 외국어 능력을 함양해가지고 자기가 뭐 외국인 친구도 사귀고 뭐 비즈니스도 하여서 자기 꿈을 펼칠 수가 있고, 더불어서 자, 인류 발달에 기여하기 위해서 글로벌 리더십 개발이 필요하다. 자, 그래서 세계적인 비전과 목표를 가지고 지구촌을 무대로 지구촌 상황과 문제를 해결을 주도해가는 능력이 글로벌 리더십인데, 자, 지금과 같은 전 세계적으로 전염병이 지금 돌고 있지 않습니까? 전염병이 돌고 있고, 또 우리가 뭐 코로나 이전이든 뭐 지금 이후든 뭐 지금 현재 상황에 그래서 어떤 불법 이민 문제라든지 아니면은 다양한 어떤 환경 문제로 인해 가지고 지구촌이 이게 환경 문제, 전염병 문제, 뭐 이민 문제 이런 것들이 단순하게 어떤 한 국가, 한 나라의 문제가 아니고 지구촌 문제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전 인류적인 공동체 의식을 발휘해야 됩니다. 자, 이 전 인류적인 공동체 의식을 함양하기 위해서 글로벌 리더십이 필요한 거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런 시점이야말로 우리 청소년들에게 더욱더 단순하게 세계와 지구촌화가 단순하게 뭐 그냥 뭐 그냥 되는 게 아니고 거기에 따른 어떤 다양한 어떤 사회적인 문제들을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사회 문제를 즉 그 사회 문제라는 게 지구촌 문제잖아요. 지구촌 문제를 해결하는데 글로벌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도록 우리 청소년들에게 우리가 어, 이제 글로벌 리더십의 개발의 당위성을 제공하고 또 그런 정보들을 안내해 줄 필요가 있다. 그래서 끝으로 글로벌 리더십 개발을 위해서 뭐 캠프라든지 다양한 다문화에 대한 워크숍과 세미나, 봉사 등에 참여해서 어, 이제 이게 뭐 이제 꼭 뭐 지구촌 캠프고 지구촌 봉사라는 게 우리가 꼭 뭐 이제 해외로 나가지 않아더라도 얼마든지 우리가 국내에서도 할 수 있는 글로벌 리더십 개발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 적용해서 우리 청소년들이 글로벌 리더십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글로벌 리더십을 포함해 가지고 생태적 리더십, 또 윤리적 리더십, 민주적 리더십, 봉사적 리더십, 생태적 리더십, 다양한 청소년 리더십 유형에 대해서 어, 공부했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